두 번째 실검인스타 러블리즈입니다. 지난 3일 러블리즈가 욕설 논란에 휘말렸는데요. 당시 러블리즈의 멤버 미주가 팬들과 SNS 생방송을 진행하던 중 뒤에 있던 한 여성이 욕설을 내뱉은 것. 당황한 미주는 팬들의 양해를 구하고 급히 방송을 종료했지만 욕설이 담긴 영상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고 누리꾼들은 러블리즈의 행동이 부주의했다며 일침을 놓기도 했죠. 하지만 당시 생방송 채팅창에 도가 넘는 악플이 이어졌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누리꾼들의 분위기도 180도 달라졌는데요. 그동안 마음고생을 한 멤버들을 응원하는 한편 악플러들을 처벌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소속사는 이번 욕설 논란에 대해 부주의한 행동으로 걱정을 끼쳐 죄송하다. 앞으로 회사에서도 더욱 신중을 가하겠다며 입장을 내놨는데요. 무분별한 악플이 부른 러블리즈 욕설 논란이 실검인스타 2위를 차지했습니다.